이름 공개만으로도 화제가 됐던 KTX-청룡이 처음으로 일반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최고 시속 삼백 킬로미터로 달리면 지금 케이티엑스보다도 이십 분 정도 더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승훈 기자가 탑승해봤습니다.
시속 삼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운행할 수 있는 꿈의 열차 KTX-청룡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역에 정차하는 기존 케이티엑스와는 달리 KTX-청룡은 정차역을 더 최소화했습니다. 그야말로 급행 중의 급행 열차입니다. KTX-청룡 열차를 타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두 시간 십칠 분 만에 주파가 가능해 기존 KTX 열차보다 이십사 분가량 단축할 수 있습니다. 선로 문제로 일단 최대 시속 삼백 킬로미터로 달리지만 평택 오송 철도 공사가 끝나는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최대 속도인 삼백이십 킬로미터까지 낼 수 있습니다. 기차 두 대를 연결하면 천삼십 명까지 탈 수 있고 좌석 사이 공간과 중앙복도를 넓혀 승객 이동 시 불편함을 줄였습니다. 별도의 기관실 대신 객실 차량 아래 가속 제동장치가 설치돼 있어 이상이 발견돼도 유연한 대처가 가능하다는 설명입니다.
동력이 분산되어 있어 동력, 일부 동력이 상실 시에도 유연한 대처가 가능합니다. 가속, 감속 성능이 우수하여 역간 거리가 짧은 국내 철도 환경에 매우 적합합니다.
KTX-청룡은 경부선과 호남선에서 다음 달 일 일 네 편의 열차가 운행에 들어가 이천이십팔 년 서른다섯 편까지 확대될 예정입니다. MBN 뉴스 이승훈입니다.